오늘 함께 봉독한 말씀은 히브리서 8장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8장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저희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 섬기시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 함께 묵상한 본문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온 인류를 위한 합당한 대제사장이 되시며 오직 그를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소망이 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7장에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하시며 영원하신 속성에 대해 기록하고 있다면, 오늘 본문인 히브리서 8장에서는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8장의 새로운 주제로 넘어가기 전에 7장에서 설명하였던 대제사장의 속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여기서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죠. 첫 번째는 대제사장 직분을 감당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중보자가 되신다. 이것이 첫 번째 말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예수님은 땅의 성소나 장막에서 섬기는 대제사장과는 다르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한마디로 우리를 위해 영원토록 중보하시는 예수께서는 사람이 만든 성소, 성막 혹은 오늘날 이 교회라는 건물에만 한정되어 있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더 이상 구약시대처럼 거룩한 성소로 찾아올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때는 죽은 동물의 피로 제사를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셨지만 이제는 단번에 인류의 죄를 위해 스스로 피값을 지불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6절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6절은 대제사장의 직분을 얻으신 예수님의 역할을 설명하기 위해서 먼저 다뤄줘야 하는 이 언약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이 말씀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질문에 답하려면 먼저 하나님께서 구약 이스라엘과 맺은 옛 언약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하나님 백성이 누리게 된 새 언약의 차이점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언약이란 쉽게 말해 약속이죠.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들어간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에 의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언약, 약속, 이 개념에 대해 착각하면 안 되는 부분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 관계에 있다는 것을 마치 이 세상의 어떤 비즈니스적 관계, 계약 관계에 있는 것처럼 이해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그런 비즈니스적인 계약 관계가 체결되기 위해서는 두 사람 혹은 그 이상의 서로의 필요를 충족시켜 줄 만한 요소가 있어야만 그 계약이 제대로 성사될 수가 있죠. 그리고 이러한 쌍방의 계약 조건 안에서 언제든지 이 계약 조건이 마음에 안 들고 피해를 보고 있다 생각할 때 언제든지 이 계약을 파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이와 같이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을 만족시킬 만한 그 무엇이 있어서 하나님과 쌍방의 계약을 맺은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이 언약의 주도자 되시며 이 언약을 계획하시고 성취하시고 완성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9절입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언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하시고 두 돌판에 직접 십계명을 기록하여 모세에게 주셨죠. 그리고 이 율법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고 지킨다면 그들과 영원히 함께하며 그들에게 복을 내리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리라 하는 것이 옛 언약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주신 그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한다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것을 누릴 수 있었는데 하나님 말씀 안에 머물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언약이 깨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옛 언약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옛 언약을 깨뜨린 것, 이것을 통해 우리가 배우는 영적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 어떤 인류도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스스로 지키기 위해 충족시킬 만한 능력과 지혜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도 헌법이 있죠. 오랜 기간을 걸쳐서 수정된 이 보완된 이 법이 얼마나 완벽하더라도 사람들이 이것을 다 지키고 존중하며 산다면 참 아름다운 사회가 되겠죠. 그런데 이 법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사람들은 자신의 이기적인 마음과 의도를 위하여 이 법을 어길 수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아무리 훌륭한 헌법이 있는 국가라도 그 헌법을 잘 아는 법무가가 많을지라도 그 법을 제대로 지킬 수 있는 능력과 자격이 없는 시민이 없다면 그토록 훌륭한 헌법은 빛을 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계명은 그 어떤 헌법보다 완벽하였고 하나님의 기준을 충족시킬 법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완벽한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능력과 자격이 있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돌과 종이에 적혀진 율법은 아무런 효능을 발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법의 문제가 아니라 그 법을 지킬 수 없는 인류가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류가 타락하여서 그 법을 지킬 수 없음을 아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인류에게 아무런 효능이 없는 옛 언약을 폐하시고 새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새 언약은 무엇입니까? 10절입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옛 언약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돌판에 새겨진 그 하나님의 법에 순종해야 됐지만 새 언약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씀과 뜻을 우리 생각과 마음속 깊이 새기셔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주인으로 모시는 그리스도인의 생각과 마음을 직접 다스리셔서 우리를 자신의 백성으로 삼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인간의 능력과 자격으로 하나님의 법을 기억하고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 살아계셔서 친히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그 생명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께서는 이 새로운 언약의 백성입니까? 오직 참된 중보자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오셔서 우리를 통치하셔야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에 대해 온전히 순종하는 능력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그런데 아직도 옛 언약의 백성처럼 우리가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내 힘으로, 내 자아의 능력으로, 내 오랜 신앙 배경에 그 배경을 의지함으로 어떻게 해서든 이 믿음의 경주를 끝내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무거운 짐을 다 내게 내려두라. 내게 쉼을 얻으라. 오직 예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와 살아계실 때 우리는 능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 전체를 온전히 드림으로써 이 새 언약의 놀라운 은혜를 충만하게 경험하는 지구촌 가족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새 언약의 백성입니다. 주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감당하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그뿐만 아니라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계십니다. 주님, 우리가 이 진리를 믿음으로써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령의 능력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예수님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